선교사도 네, 일단 코어 받고 있으니까 냅두고, 향신료, 향신료. 이야, 역시 인도는 <laughs> 네, 완전 향신료 밭이네요. 용병대, 얘들도 용병대, 얘들은 무역보호를 고아에서 해주고, 본대는 실어서 자, 얘들 오고. 네, 인도의 해안을 한박 차지했습니다. 아이고, 스페인 왜 이러세요? 스페인이 섭정이네. 이야, 섭정도 이런 능력이 좋구만. 네, 관계 개선 좀 보내주고. 외교력도 많으니까 상인 플러스 1에 외교 기술 하나, 네, 올려줍시다. 해군 유지비가 또 올라갔네. 불안정성 됐고 60%. 전체적으로 다 올라갔네. 넌 더 이상 안 오르는가? 전쟁 끝나서. 네, 회색 돼 있죠. 그러면 네, 안정도도 기다려주고. 응? 뭐야? 주일학교 이보다 높고 안정성. 네, 선교능력 플러스 좋죠. 선교해야 되니까. 네, 좋습니다. 일단 요 정도. 배는 살짝 수리 55척. 네, 업그레이드 해주고. 루이지애나. 아, 요것들이요. 좀 먹여줬더만. 네, 용병은 일단 냅둬야겠습니다. 반란 진압해야 되니까. 스페인이 이제 적으로 돌아서는 건가? 네, 스페인 무서운데. 얘들 또 탐험을 가지고.
개척자가 하나 남죠. 네, 여기도 하나 보내주고. 미저리. 이거 20밖에 안 되냐? 알겠고요. 루이지애나를 관계 개선해주고, 그리고 우리의 든든한 동맹인 불란서를 또 관계 개선해주고, 스페인은 전쟁 명분에 이제 또 인도 지역을 원하네. <laughs> 웃겨 계시는구만. 내가 전쟁으로 뺏은 건데. 전투갈레온. 아, 그럼 이제 세계 일주 한번 해야 되겠네. 네. 세계 일주형 배를 프리깃으로 하나, 둘, 셋. 세 척 하면 되려나? 일단 5척 화끈하게 뽑아주고, 그리고 이 파사이 쪽은 네, 뭐 다 해결됐죠. 파사이 요것들 때려줘야겠네, 나중에. 란나와 벵골. 벵골 정도에 더 붙으면 되고. 휴전 중인가? 네, 휴전 중이네요. 파사이 72년 만료. 고아. 문화변경. 고아를 굳이 문화변경을, 네, 고아는, 인도 침략의 발판이 되는 곳이니까, 네, 행정력을 또 조금 무리해서 문화변경을 해줍시다. 와, 아직도 수리 중이네. 베나드 독립. 가혹한 처리. 네, 가혹한 처리 해봐야 뭐 또 늘어날 끼고. 일단 내둡시다. 수리가 끝났으니까 본국으로 이동.
아, 그러고 우리 용병대 <clears throat> 많이 깔렸네요. 우리 23년 됐는데. 네. 일단 냅두고. 식민지는, 네, 하나 더 뻗어지니까, 여기서 호출해서, 아, 이러면 또 프랑스하고 안 좋아지는데. 스페인 관계도가 마이너스 이왕 안 좋아진 거니까, 네, 먹으려고 하고, 아메리카보다는 순바와 쪽에, 네, 보내줍시다. 우리 탐험선들, 네, 더 모여주시고, 지휘관 어차피 제독인 능력도 안 좋으니까, 군대 이끌고 있다고? <clears throat> 네, 배 오면 어떻게 해봐야겠네요. 그러면 일단 탐험가 고용하고, 네, 탐험가 골랐죠. 세계일주 출발. 뭐야? 아, 얘들 루이지애나. 네, 다시 내려왔네요. 독립열망. 본대 하지 않았나? 네, 거의 다 왔고. 이것도 코어는 아직 반도 안 찼고. 네, 우리 탐험대가 열심히 가고 있는데. 어허. 오, 좋았어. 어디 갔노? 네, 프리탐 정도면, 네, 세계일주 정도 해줘야죠. 태평양 건너기가 힘들 것 같고.
이야, 프랑스가 미드웨이에 뻗어나갔네요. 요거 하와이인가? 네, 하와이. 잠깐만, 쟤들 그럼 하와이에서 작살난다는 소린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이 앞으로 안 되나? 아니다. 네, 하와이는 건넜고. 이야, 이거 힘들겠는데? 내구도가 너무 깎이네. 이야, 세계 일주가 참 어렵네요. 중간에 좀 쉬었다 오지. 배가 너무 적은 건가? 요런 데 좀 쉬었다 오지. 네, 그냥 쭉쭉 가고 있죠. <clears throat> 중간에 쉬면 충분히 하겠구만. 아유, 침몰. 대형선을 해야 되나? 네, 깔아앉아 버렸습니다. 그래도 인도까지 왔는데, 탐험선이 어떤 게 적합한지 잘 모르겠네요. 스피드는 확실히 빠르기 때문에 프리깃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내구도인가? 그러면 대형선을 5척 뽑아갖고 다시 가봐야겠습니다. 탐험가 죽었나? 네, 죽었네요. 그러면 네, 제도금 차버리고 탐험가 고용 기동 1, 기동 1. 네, 이 기동이 높으면 좋을 것 같은데, 식민지 4개, 코어 70%, 문화변경 20%. 어디 갔니? 여기.
그리고 또 살살 원주민들하고 붙고 있네요. 휴런 내전. 네, 요런 데랑 코를 박았고, 얘들이. 아, 요런 데는 얘들이 뽑고 있네. 아하. 제가 알아서 또 뽑고 있네요. 근데 포인트가 15. <laughs> 어디야? 네, 기다리던 반란이 일어났는데 왜 이리 많냐? 일단 용병되니까, 네, 한번 건드려나 봅시다. 손해볼 건 돈밖에 없죠. 네, 우리 임금님이, 네, 잘 때리고 있고, 네, 별거 아니네요. 눈? 0 떴는데 왜 이래? 네, 별거 아니었고, 병력을 채우면 또 내려가 봅시다. 근데 우리 임금이 0 못 믿었는데. 네, 함선건조 거의 다 된 것 같고, 용병을 좀 더 뽑아서 보내줄까? 고작 지금 5오가 됐죠. 네, 요쪽에 완료되었고, 플로레스로 큰나라 얘들 태워서, 일단 순바로 얘들은 큰 다리로 이동. 뭐야? 쇼니 대영제국. 무슨 말이야? 해외 혁명 지원? 내가 왜? 네, 지원합시다. 대영제국 엿먹이는 건가?
네, 북미를 제법 밝혔네요. 이로코이도 있고, 쇼니. 여기는 쇼쇼니. 여기는 문명 5에 있는 문명이죠. 쇼쇼니. 얘들은 아직 덜 찾고. 그러면 우리 배들, 네, 탐험을 한번 더 보내줘야겠습니다. 이번에는 대형선 5척으로, 대형선만 보내도 되려나? 네, 뭐 일단 보내봅시다. 한 번 더 세게 탐험 보내주고, 복하나라 뭐야, 과세하시고. 아, 코어 박았나 보네요. 네, 일단 코어는 박혔는데 왜 스페인 영유권을 주장해? 웃기고 있네 이것들이. 네, 아직 덜 박힌 데도 있고. 아, 얘네들은 일단 코친으로 내려가고, 우리 임금님이 좀 등신 같으니까, 네, 정복자로 때려줍시다. 자, 개종해야지. 일단 이슬람부터 개종. 충격, 충격 보너스, 발포, 충격, 발포. 네, 역시 우리 정복자가 강력하죠. 아까 우리 임금님하고는 판약이 다르네. 네, 용병대 다시 귀환. 다시 임금님으로. 했는데 우리 탐험대한테 정복자를 순간이동시켜서, 아, 여긴 호수인가? 이동. 자, 세계 탐험 잘하고 있나? 네, 위험한 해역으로 가고 있고요.
또 카라이바스가 난리 피우는구만. 카라이바스에게 네, 따끔한 관계 개선을 해줍시다. 자, 까보니까 어디 갔노 우리 타운제. 타운제 이동. 조금 나은가? 어허. 네, 아직은 잘 모르겠죠. 프랑스. 아따, 이것도 신나게 뻗어나오네, 프랑스. 멕시코 쪽에, 금 하나. <laughs> 네, 프랑스 별로 재수가 없네요. 금 두 개. 네, 그리 많은 것 같진 않은데. 숨바와, 플로레스, 호출이 아니지. 동티모르에, 뭐야. 식민지 3개. 숨바와 호출해서 일단 육로로 갈 수 있는 동티모르로 갑시다. 아, 여기도 끝났네. 브라간사. 추기경 교구. 아유, 또 뭐 봉기했구만. 네, 인도에서도 봉기를 했고. 22연대 가능할까? 네, 뭐 용병이니까 <laughs> 들어가 봅시다. 숨바 열대다 뭐. 네, 인력도 반 정도 찾고. 공격! 네, 별거 아니죠. 네, 우리 정복자님이 이렇게 강력합니다. 충격이 또 떠주고. 아, 또 침몰했나? 태평양에서 또 침몰. 어째야 되지? 네, 태평양에서 또 침몰했네.
아, 이건 안 봐서 어디까지 간지 모르겠네. 아까 태평양 무슨 그거였는데. 무슨 아까 해구 어쩌고 했죠. 이게 배가 많으면 좀 유리한가? 아따, 소형선이 왜 이리 많노, 이것들이. 네, 탐험이 중요한 게 아닌데, 어떻게 보면. 이것들 이미 100척이 넘었네요. 그러면 소형선을 우리도 한 빡 뽑아서, 네, 한 50척 뽑아줍시다. 기왕 하는 거 화끈하게 한 50척 뽑아주고. 네, 돈이 많으니까 별짓을 다 하네요. 7독가 손해. 네, 육군. 여차하면 용병 좀 빼면 되니까. 식민지가 3개 삐네. 호출해서, 미저리로. 기술력, 행정. 아따, 군사기술 너무 높였네. 응? 관영 확장은 벌써 안정화됐고. 그러면, 네, 파사이 휴전 끝나면 파사이나 때려주죠. 신규 자유 안되고. 홀스타인. 아, 스웨즈 운하. 파나마 운하. 네, 우리하고는 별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아이디어. 네. 교육 조정 올려주고. <clears throat> 행정은 조금 더 모읍시다. 여기 많이 떨어졌네. 아이, 스페인 요것들이요. 우리도 일단 <clears throat> 무역 금지를 선포합시다. <laughs> 또 비효율적이라고? 나는 선포만 하면 비효율적이라네. 네. 통상금지해. 비효율적이라도 해. 메이드. 또 어디서 애를 하나 데려왔구만. <clears throat> 네, 후계자 왜 그래, 왜 이러냐. 네, 명예를 잃어도 야단칩시다. 할 수 없고. 대영제국도 금지해. 네, 역시나 비효율적인 교황청 영향력 38. 아, 명예 잃으면 안 되는데. 네, 차라리 명예를 얻읍시다. 스페인만 비효율적인가? 스페인. 네, 비효율적이라니까. <laughs> 해제합시다. 네. 행정은 좀 놔두고. 21, 20, 21. 딱 군사 테크만 똑같네. 딴 건 우리가 뒤처지죠. 특히 외교가 뒤처지고 있고, 외교를 지금 아이디어 찍고 있다고 그런 것 같은데. 얘들은 또 나오면 때리면 되고. 플로레스에서 차. 어허. 동티모르. <clears throat> 팀북투. 마자파히시? 네, 여기 전쟁에서 먹었나 보네요. 마카사. 동남아 이 정도 하고 올라가야, 뭐야? 누구한테 맞고 있노? 명나라한테 맞고 있네, 조선이. 명나라에 점령됨.
야, 일단 조선관계 개선. 명나라 좀 때려줘야 될 텐데. 지난번에 명동맹이더만은. 네, 동맹이 깍 없어졌나 보네요. 해서해진가 동맹. 우린 동맹 안 되나? 명나라는 동맹이 되네. 명나라하고 동맹할 이유가 없죠. 때려야지 오히려. 경쟁국의 영토를 정복함. 아, 바흐마니하고 경쟁이네. 명나라하고 동맹을 맺고 차라리 벵골을 견제할까? 무굴, 벵골, 네, 벵골 경쟁자죠.